페스티벌 2부 쿠팡플레이 먼저 관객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깜짝 오프닝 MC로 함께하게 된 우리는 플레이 네, 버추얼 라이브 페스티벌 2부의 문을 플레이브의 Way for Love로 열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와우.
네, Way for Love는 어, 저희에게 데뷔 후 첫 1위를 안겨준 참 뜻깊은 곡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소중한 곡을 감사하게도 아홉님들이 직접 커버를 해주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다 같이 뒤에서 무대를 봤거든요. 특히 은호 씨의 리액션이 가장 좋았는데 대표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뭐랄까. 사실 저는 아홉님들의 무대를 보고 살짝 벽이 느껴졌어요.
어? 벽이요? 어떤 벽이죠?
바로 완.
아.
아, 네, 은호 씨 소감 잘 들었고요. Way for Love이라는 곡은 저희가 작사, 작곡은 물론 또 안무에도 직접 참여해서 공을 많이 들인 곡이라서 더 애착이 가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가장 많이 연습했던 부분이죠. 그 도미노처럼 이어지는 그림자 안무를 아홉님들께서 정말 멋지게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무대를 준비해 주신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한데 정말 열심히 연구한 게 느껴져서 보는 내내 감동적이고 인상 깊었습니다.
네, 아홉님들이 꾸며주신 2부 오프닝이 여러분에게 선물 같은 무대가 되길 바랐는데, 어, 저희도 같이 선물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노아 씨, 저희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네. 네.
원곡자답게 한 소절 불러드리는 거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자, 플리 여러분들 다 같이 불러주세요. 자, 5, 6, 7, 8.
네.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거짓말이라도 믿을게.
믿을게.
영화 같은 스토리의 끝에.
야!
좋다.
좋다.
야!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무대 준비를 위해 잠시 물러가 보겠습니다. 어, 2부에도 1부만큼 다채로운 무대들과 그리고 또 어디서도 본 적 없는 특별한 콜라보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끝까지 함께 즐겨주실 거죠?
네. 그리고 우리 노아 씨가 살짝 대놓고 스포했던 바로 그 무대도 공개될 예정이니까 네.
네.
여러분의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얼마나 기대하고 계신지 함성으로 좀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기대된다면 소리 질러!
와, 감사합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이번 페스티벌을 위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이 뜨거운 함성 그대로 끝까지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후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이제 MC분들을 모셔볼까요? MC분들 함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네 나갑니다.
나갑니다, 나갑니다.
나가고 있어요.
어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플레이브 오프닝을 또 열어주셔가지고 너무.
에, 에, 에. 어머, 어머.